아침 알람 소리에 눈을 뜬 주인공. 매일 반복되는 일상에 지쳐 창밖을 멍하니 바라봅니다. 통계에 따르면 한국인 열 명 중 일곱 명이 삶의 무기력감을 경험한다고 합니다. 특히 이공삼공 세대는 업무 스트레스와 경제적 불안으로 인해 일상에서 행복을 느끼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오늘도 변화 없는 하루가 시작됩니다. 출근 준비 중 책상 위에서 낡은 노트를 발견합니다. 표지에는 하루 오 분이 인생을 바꾼다는 흘림체 글씨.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사람들은 우연한 발견을 통해 새로운 동기를 얻는 경우가 육십팔 퍼센트에 달합니다. 이 노트는 삼십 일간 매일 다른 명언을 기록하는 자기계발 프로그램으로 뇌과학적으로 입증된 긍정적 자극을 제공합니다. 노트의 첫 페이지에는 오늘의 한 줄, 내 안의 잠재력을 믿어라가 적혀 있습니다. 주인공은 오 분 명상을 시도하지만 집중하지 못합니다. 하버드 연구에 의하면 초보 명상자의 칠십이 퍼센트가 첫 주간의 집중력 문제를 경험한다고 합니다. 그러나 꾸준한 실천으로 삼 주 후에는 뇌파 변화가 측정될 정도로 효과가 나타납니다. 삼 일째 주인공은 커피 한 잔에 감사하는 마음을 기록합니다. 긍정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매일 세 가지 감사한 일을 기록하면 삼 주 만에 행복 지수가 이십칠 퍼센트 상승합니다. 특히 아침 햇살을 맞으며 마시는 커피는 멜라토닌 분비를 조절해 우울감을 사십 퍼센트까지 감소시킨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동료들이 주인공의 변화를 눈치챕니다. 심리학에서 행복 전염 효과는 주변 삼 인에게까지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미국 미시간대 연구에 따르면 긍정적인 사람 주변에서는 창의성이 삼십일 퍼센트, 업무 효율성이 이십오 퍼센트 증가합니다. 가족과의 저녁 식사에서도 웃음이 끊이지 않습니다. 비오는 어느 날 프로젝트 실패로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긍정심리학자 소냐 루보미르스키는 행복도 사십 퍼센트가 우리의 의지로 조절 가능하다고 주장합니다. 실패 시 뇌의 편도체가 활성화되지만 명상 경험자는 일반인보다 오십 퍼센트 빠르게 정서적 균형을 회복한다는 신경과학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비가 그치고 노트를 다시 펼칩니다. 이십일 일 법칙에 따르면 어떤 행동이든 삼 주간 지속하면 습관으로 자리 잡습니다. 유씨엘에이 연구에서 매일 오 분 명상을 한 그룹은 삼 주 후 불안지수가 삼십팔 퍼센트 감소했고 전두엽 활동이 이십 퍼센트 증가해 합리적 사고 능력이 향상되었습니다. 아침 명상이 일상이 된 주인공. 신경가소성 연구에 따르면 팔 주간 명상을 지속하면 뇌의 회백질 밀도가 증가합니다. 특히 전두엽 판단력과 해마, 기억력 영역이 발달하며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는 삼십 퍼센트 감소합니다. 하버드 연구팀은 이를 뇌의 근육 운동이라고 표현합니다. 주인공이 동료들에게 노트 방법을 공유합니다.
사회학적 연구에 따르면 좋은 습관은 주변 여덟 명에게 전파됩니다. 특히 직장 내에서 긍정적 변화를 시작한 사람은 삼 개월 내 팀워크 향상 효과를 육십오 퍼센트 경험한다고 합니다. 이제 회사 전체가 오 분 명상 챌린지에 동참합니다. 삼십 일 프로그램을 완료한 주인공. 이제는 자신만의 명언을 노트에 기록합니다. 긍정심리학자 마틴 셀리그만은 의미 있는 삶을 위해 매일 성장을 기록할 것을 권장합니다. 육 개월 추적 연구에서 꾸준한 명상 실천자는 직무 만족도가 사십칠 퍼센트, 대인관계 만족도가 오십삼 퍼센트 증가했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진정한 변화의 시작입니다.